지엠에스 정재영 선교사의 Tagalog Gateway. 안녕하십니까. Tagalog Gateway 저자 정재영입니다. 오늘은 저희 책 이 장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가 어떻게 되죠? 오늘 페이지? 십육 페이지. 십육 페이지, 페이지 십육 페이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중요한 명사, 따갈로그어의 명사가 있습니다. 명사. 여러분, 명사가 어떤 건지 아시죠? 사람 이름, 뭐 강 이름, 그다음에 건물, 일상적으로 쓰는 그런 것들 다 명사라고 하잖아요. 이 명사들 이런 게 있습니다. 보통 보통 명사 우리가 많이 쓰죠. 일반적으로 다 책 이런 거 다 보통 명사고, 물 이런 거 보통 명사, 다 고유명사. 뭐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지역이 앙헬레스 지역이, 앙헬레스, 앙헬레스 고유명사죠. 아, 추상명사, 뭐 사랑, 아, 온유, 어, 자유, 뭐 이런 건 다 추상명사죠. 그 다음에 집합명사, 집합명사 이런 거는 village, 뭐, 어, 산맥, 뭐 이런 것들은 다 집합명사죠. 자, 이런 것들 따갈로그에도 이렇게 에, 에, 표현하는 어떤 그 접두어와 접미사, 그러니까 앞에 붙이는 단어, 뒤에 붙이는 단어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런 추상명사나 집합명사를 만드는 그 법칙이 있습니다. 나중에 저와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영어에서는 그 복수형을, 그 명사의 복수형을 만들 때 그 명사 뒤에다가 s를 붙여가지고 복수 하나 이상의 숫자를 이렇게 만들잖아요. 근데 따갈로그어에서는 복수형을 만들기가 너무너무 쉽습니다. s를 붙이는 게 아니고 명사 앞에 manga를 붙이면 됩니다. Mga. 이게 엠지에이를 망아로 읽습니다. 이거 어떻게 읽어요? 마, 마, 마가 이렇게 이게, 이게 읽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필리핀 사람들이 그렇게 읽으니까 그냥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Mga, manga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예를 보면 tinapay가 있죠. Tinapay 빵이거든요. 그럼 빵들 어떻게 됩니까? Mga, mga tinapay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집, bahay죠. 어, 집들 mga bahay 이렇게 돼 있죠. Bahays 하면 안 되고 어, mga bahay 집들. Bata, bata는 이게 뭐냐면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아이. 그럼 어떻게 해요? Mga bata, mga bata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복수형 만들기 쉽죠? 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명사를 공부할 때 어, 그 원리가 있습니다. 그 단어에 어근이 있어요. 어근. 그 어근에 그 앞 뒤에 그 어근의 앞에 붙는 거를 접두어라고 하고요. 접두어. 붙이다. 머리에다가 붙이다. 접두어. 그 다음에 접미어. 꼬리 밑자잖아요. 그 뒤에다가, 꼬리에다가 붙인다. 이거 접미어 이렇게 있습니다. 접두어와 접미어를 붙여가지고 이 단어가, 아, 의미가 형성이 되거든요. 이 따갈로그어는 이 어근에 어떤 접두어가 붙느냐, 어떤 접미사가 붙느냐, 어떤 접사가 중간에 들어가서 붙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겠어요? 한 어근만 알고 있으면 아주 수, 수십 가지의 단어들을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아, 메릿이 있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kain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Kain. 이 kain, 이건 먹다라고 하는 어근입니다. 여기에 pag이라고 하는 접두어가 붙이면 pagkain 해서 음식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중간에 um동사라고 해가지고 kumain 하면 먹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in동사가 붙어가지고 kinain 하면 먹다, 이것도 먹다인데 어떤 것을 그 어떤 걸 먹다. 그 다음에 kainan 이렇게 돼 있어. Kainan 그러면 kain an이 붙어가지고 식당이 되는 거죠. 레스토랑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pinakain. Pinakain 해가지고 이거는 먹게 하도록 시키다. 아, 이게 또 사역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kain이라고 하는 한 어근에 앞, 뒤, 그 다음에 중간 이렇게 붙어가지고 의미가 확장이 됩니다. 모든 따갈로그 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게 중요하겠어요? 이 어근이 너무 중요해요. 한 어근만 알고 있으면 몇 가지 단어를 한 방에 한 방에 습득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따갈로그이, 따갈로그어가 쉽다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단어가 일상에서 쓰는 단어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영어처럼. 어. 그러니까 몇백, 몇백 개의 어근만 알고 있으면 몇천 개의 단어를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죠. 할 수 있겠죠? 너무 쉽습니다. 저와 함께 가면 그냥 되는 겁니다. 너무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제 한 과씩 천천히 가다 보면 끝이 보입니다. 음.
자, 추상명사 첫 번째 그 명사 만드는 그 어근 한번 보겠습니다. 추상명사나 집합명사를 만들 때는 어근 앞뒤에 이렇게 해서 어근 있잖아요. 어근 까하고 안을 넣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근에다가 추상명사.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추상명사 ligaya라고는 행복하다라고 하는 어근이에요. 예. Ligaya, maligaya. 여러분 maligayang Pasko 그러잖아요. 행복한 Merry Christmas, maligayang Pasko. 자, 그러면 이게 여기 아까 K하고 A, 까하고 an이 붙어가지고 liga, ligaya 이 어근이 있어가지고 행복이라고 하는 추상명사가 나오는 거예요. Kaligayahan, 이 어, 모음 때문에 H가 들어가는 거죠. Kaligayahan, 행복. Ligtas, ligtas, 구원하다. 구원이라고 하는 어근이죠. 어, iligtas, 구원하라 이 말이죠. Ligtas 그러면 이게 kaligtasan, ligtas, 까고 an이 붙어가지고 구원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추상명사가 되는 거죠. 구원이라고 하는 추상명사가 되는 거죠. Laya, 아, malaya, laya 이게 자유라는 말이죠. 자유하다. 어때요? Kalayaan. 우리가 필리핀 운전하다 보면 Kalayaan Avenue, Kalayaan 어, 어, Street 뭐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이게 자유라고 하는 이게 추상명사가 되는 거죠. Laya, malaya, 자유, kalayaan 이렇게 되는 거죠. Galak, 어, galak, 기쁘다, magalak 그랬잖아요. Kagalakan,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죠. Ganda, maganda죠. Maganda, 간다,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어근이에요. 여기에 kagandahan, 아름다움. Sakim, 욕심이다. 욕심. 욕심인데 kasakiman, kasakiman, 욕심이라고 하는 이 추상명사가 만들어진 거죠. 저 이 규칙이 있잖아요. 어근만 알고 까하고 안만 알면 추상명사가 만들어진다. 자, 집합명사 똑같아요. Bata, 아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아이들, 어린아이들, 청소년들, kabataan, bata, ka an이 붙어가지고 kabataan이 되는 거죠. Tanda, 어떻게 보면 노인이죠? Katandaan, 노인들, 집합명사가 되는 거죠. Bahay, 주택단지, kabahayan, kabahayan, kabahayan. Gubat, gubat 산이죠, 산. 근데 어떻게 해요? 집합명사만 kabu, kagubatan, kagubatan, 산림지역, 산, 산림, 아, 산맥 이렇게 되는 거죠. Tagalog, Tagalog, 이게 따갈로그죠? 그러면 katagalogan. 오, 따갈로그어를 사용하는 지역? 이게 무슨 말이죠?
그런 거죠. 이 필리핀의 비사야스, 비콜, 그 다음에 마닐라와 불라칸 이 지역은, 그 다음에 이쪽 그 방가시난, 또 북쪽, 사실은 언어들이 다 달립니다. 제가 듣기로는 구십칠 개의 성경 번역이 됐다고 그래요. 필리핀에. 다 완전히 다른 언어예요. 그러니까 이 까따갈로구안이라고 하는 것은 따갈로그어를 주 mother tongue으로 사용하는 지역, 제일 그 어, 대표적인 지역이 불라칸입니다. 불라칸. 그래서 불라칸 따갈로그어가 정통 따갈로그입니다. 마닐라도 섞였습니다. 섞여, 할로할로 섞였는데 불라칸 따갈로그, 이 불라칸 이 지역을 까따갈로그완 이렇게 됩니다. 원래 따갈로그어를 원래 이제 그 필리핀 말은 국어를 필리피노라고 하지 따갈로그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필리피노라고 하는 국어를 만들 때 따갈로그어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을 주축으로 해, 그 언어를 주축으로 해서 문법을 그 기초를 해가지고 비콜 말도 넣고 방가시난 말도 넣고 그 다음에 저기 비사야스 말도 좀 넣어가지고 필리피노라고 하는 국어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 필리피노라고 하는 국어가 문법 체계가 다 따갈로그하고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따갈로그어를 공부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해되셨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관계, 관계명사를 만든 까하고 어근만 넣는 거예요. 어, 뭐, 뭡니까? Klase, klase, 클래스입니다. Klase. 그러면요, kaklase, 관계, 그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tulong, tulong 돕다라는 건데 katulong, 여러분 katulong 도움이죠, 여러분. 도움이, helper. Sama, kasama, 동료. 그 다음에 asawa, 배우자죠? Mag-asawa. Ka어근 mag 관계명사, mag-asawa 부부가 되는 거죠. Mukha, kamukha 닮은 사람. Tabi, katabi 옆에 있는 사람. 어, 옆에 있는 사람 katabi. 어, 옆에 있는 사람 katabi mo, 음, katabi niyo, 음, 당신 옆에. Ina, mag-ina 모녀지간. Ama 아버지, mag-ama 부녀, 아, 부자지간. Kapatid, 아, kapatid, magkapatid 뭡니까? 형제 또는 자매지간. 자, 이렇게 해서 ka어근 mag 관계명사를 해가지고 아, 관계명사가 이게 되는 겁니다. 다음 장소. 장소 보겠습니다. Aklat. 장소는 어근에 an 접미사가 붙는 겁니다. 그래서 aklat, aklat, 음, aklat, 이제 지금 공부하는 모든 그 내용은 여러분 그 제 책 이 장에 있습니다. 이 장 여러분 그 책에 가서 이렇게 에, 제가 좀 빨리 나가니까 아, 좀 자세하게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그 이 장에 가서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뭐 어, 영상이니까 계속 돌려볼 수 있겠죠. 음. 주무실 때도 제 목소리가 귀에 쟁쟁하게 들리도록 계속 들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외워지겠죠. Aklat, aklat 책이에요. 근데 이게 aklatan 에이엔이 붙으면 장소가 됩니다. 그래서 도서관이 되죠. 그 다음에 tinda, 팔다, tindahan, 그래서 tindahan이 되는 겁니다. 장소. Harap, 앞에 harapan, 앞쪽. Likod, 뒤쪽입니다. Likod, likuran, 뒤쪽. Baboy, 돼지입니다. 돼지. Babuyan, babuyan, 돼지 우리. Basura, 쓰레기죠? 쓰레기장은 basurahan. Luto, 요리하는 거죠? 요리하는 장소, lutuan. Kain, kainan, 식당. 아까 제가 얘기했죠? Upo, 앉아있죠? Upuan, upo 앉다. 근데 의자는 upuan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왜 오가 우로 바뀌죠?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이것들은. 그다음 inom, inuman, 술 마시는 곳. Tira, 사는 곳. Tirahan, 집. Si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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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하다. Simbahan. 그래서 장소, 예배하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자, 장소 때 쉽죠? 그 어근의 뒤에 에이엔이나 에이치엔, 에이엔, 원래 에이엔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 앞에 접미, 끝, 끝 자음이, 끝, 끝 부분이 모음이 될 때는 H가 들어가서 그 어, 발음하기 좋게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직업명사. 직업명사는 막, 그 다음에 첫 음절 어근 형태. 망, 첫 음절 어근 형태 이렇게 되죠. 막, 첫, 첫 음절 어근 이렇게. Saka, saka는 이제 씨 뿌리는 거 이렇게 얘기하는 씨 뿌리는, 씨 뿌리다, saka가. 그런데 이제 농부 그러면 magsasaka 이렇게 됩니다. Magsasaka 그러면 농부를 얘기하는 거고. 나 nakaw 도둑질하다. 그러니까 magnanakaw 도둑 도둑놈 이렇게 되는 거죠. Magnanakaw. 그 다음에 tanim 하면 돼요. 심다. 그러면 magtatanim 하면 심는 사람, 나무 심는 사람, 어, 나무 심는 사람, 뭐 다른 어, 채소를 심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mang 첫음절 어근, langoy, langoy 수영하다죠. 어떻게 하세요? 원래 maglalangoy. 근데 이게 아, 나중에 또 공부하겠습니다. L 있으면 mang이 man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다시 공부하겠습니다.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Manlalangoy, gamot, Manggagamot, 의사가 됩니다. 사실 manggagamot 요즘 이렇게 의사, manggagamot 이렇게 쓰는 사람 없죠. 그냥 doc, doctor 이렇게 하고 말죠. 근데 이제, 이제 따갈로그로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명사가. 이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죠. Manggagamot 이렇게 쓰는 사람 없어요. 거의 요즘 그냥 doctor 이렇게 쓰죠. 근데 gamot은 많이 씁니다. Gamot은 의사. 그 다음에 baril, 총 쏘다. 그 뭐예요? Mamamaril, 사냥꾼. 이것도 원래 아, mangmaril이 돼야 되는데 mamamaril이 되잖아요. 이것도 나중에 다시 왜 이렇게 변하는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Loko, 이게 속이다라는 말인데, 속이다 또는 미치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게 manloloko, 속이는 사람, 사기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Gawa, 행하다, manggagawa. 그래서 일꾼들을 manggagawa라고 하죠. Manggagawa는 우리 성경 같은 거 이렇게 설교 같은 거 할 때 하나님의 일꾼, manggagawa ng Diyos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Gupit, 머리 자르는 거죠. 그러면 manggugupit, 이발사. Daya, 사기치다. Mandaraya, 사기꾼. 이것도 왜 망, 망다야가 아니고 만다, 망다라, mandaraya로 이렇게 하는지 나중에 또 이렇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출신 임무. 음. 그래서 taga 출신 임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필리핀 어떻게 해요? 필리핀 사람 taga Pilipinas. Dito taga rito. D가 R로 바뀌어요. Taga rito, 이 지역 출신. 그 다음에 코리아 taga Korea. Sulat 쓰다 tagasulat. Luto 요리하다 tagaluto 요리사. Bili 사다 tagabili 구매 담당자. 자, 마지막입니다. 계절명사. 딱 계절명사입니다. Tag-init 덥죠? Tag-init 여름. Lamig 춥죠? Taglamig 겨울 추운 계절. Ulan tag-ulan 우기. Ani tag-ani 추수기. Gutom 배고파요. Tag-gutom 흉년기. 그 룻기서에 성경에 보면 룻기서에서 tag-gutom 그 사는 이스라엘에 이게 흉년이 들어가지고 아, 모압 지방으로 가잖아요. Tag-gutom 흉년기. Tanim tag-tanim 심는 기간. 왜냐하면 이제 우기니까 비가 막 오면 tag-tanim 그러면 심는 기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명사의 형태가 너무너무 많아. 예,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이제 이거를 뭐, 아, 딱 계절은 이런 거고, 딱, 어, 뭐, 그 다음에 뭐, 그 뒤로 뭐죠? 어, 뭐, 출신 인문 taga는 뭐고, 그 다음에 뭐, 막 이런 뭐고, 뭐고, 뭐, 이렇게, 이렇게 에, 외우지 마시고, 아, 명사는 다양하게 접두사와 접미사가 붙어가지고 변화가 되는구나. 뭐 그럴 때는 딱이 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따가도 붙기도 하고, 그 다음에 까가 붙기도 하고 아니 붙기도 하는구나. 요렇게 명사를 만들 때 다양하게 어근을 통해서 하는구나로 그냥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막 하나하나 다 공부하면 여러분 이걸 다 정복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것이 있다라고 하면서 단어를 계속 읽으시면 여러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장 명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아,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면 따갈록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Tagalog Gateway 문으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강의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